자, 이번에 전세계 소셜 네트워크 마스토돈의 성장은 다시 한번 코인 시장을 불장으로 이끌 수 있을 만한 강력한 상승 호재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최근에 일론 머스크 측에서 트위터를 인수한 이후에 오히려 마스토돈의 신규 가입자가 급증을 했고, 기본적으로 트위터와 유사한 기능을 제공하는 마스토돈이 기능은 같은데 트위터와 달리 광고가 없고 이용자의 데이터를 수집하지 않고, 거기에 대해서 마스토돈의 소스코드를 열람하고 수정까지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일론 머스크의 행보를 봤을 때 트위터를 인수하고 나서 트위터의 검열 정책을 완화하고 그리고 광고를 도입하겠다는 등 여러가지 계획들에서 반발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엄청난 수의 사람들이 새로운 플랫폼 마스토돈으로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번에 마스토돈이 본격적인 코인 서비스와 관련된 본격적인 계획까지도 출시를 하게 된다면은 다시 한번 역대급 코인 상승장을 견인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고, 저희가 최근에 영상 통해서 설명드렸던 것이 중국 코인 다음은 NFT 메타버스 관련 테마고 그 다음은 플랫폼 관련 종목들 주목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해당 플랫폼 중에서도 특히나 SNS 플랫폼 관련 종목들이 강력한 급등이 나올 것이다 말씀을 드렸었고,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릴 마스토돈도 비슷한 맥락으로서 관련 종목들 상당한 상승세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해당 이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고, 마스토돈과 관련된 재료로 인해서 상승할 수 있는 주력 테마 종목 선정, 그리고 기본적인 매수 매도 타이밍과 더불어 가지고 예상 시나리오와 대응 전략까지 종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저희 채널의 원동력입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스토돈이 본격적으로 성장하게 된 배경은요, 기존의 트위터를 이용하던 단골 이용자들의 상당한 반발을 사고 있는 일론 머스크의 정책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트위터의 1일 검색수를 등록 고객은 8,000개, 미등록 고객은 800개로 제한을 하고, 트위터가 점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일론 머스크 때문에 중앙 집중화되고 이용자들의 자유로운 표현 자체가 제한될 것이 우려가 되다 보니까 트위터와는 다르게 유사한 기능을 제공하지만 광고 자체도 없고 데이터도 수집하지 않는 탈중앙화 형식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으로 이용자들이 대거 이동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예상이 됐기 때문에 최근에 플랫폼과 관련된 종목들 무조건적으로 주목하셔라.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SNS 플랫폼이면은 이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미리 영상 통해서 언급을 드린 바가 있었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충격적인 사실은 마스토돈이 앞으로 코인 시장과 관련된 본격적인 서비스를 출시한다라고 했을 때 코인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을 한다거나 각종 코인들에 대한 특성 소개, 그리고 가격 정보, 기술적인 분석까지도 다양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 여기에 더불어 가지고 장차 코인 거래까지도 가능할 수 있는 플랫폼까지도 나아가게 된다면은 상당한 이용자 수를 바탕으로서 코인 시장과 관련된 압도적인 영향력을 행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좀 개발자들 간의 소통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을 한다면은 솔라나처럼 강력한 팬덤을 형성하면서 각종 의견을 교환하고 피드백을 제공하면서 커뮤니티 자체가 활성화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현재로서는 마스토돈 같은 경우는 이용자 수를 늘리는 데 최대한 집중을 하고 있는 모습이지만 이용자 수가 충분히 늘어나게 되면은 해당 이용자를 바탕으로 공격적인 마케팅을 통해서 서비스를 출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스토돈이 성장하게 된 가장 큰 비결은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이용자의 콘텐츠를 검열하면서 해당 검열 정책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마스토돈 같은 탈중앙화 소셜미디어 플랫폼으로 이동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이용자들의 자유로운 표현을 보장한 마스토돈 같은 경우는 분명히 탈중앙화 플랫폼으로서 코인 시장에는 상당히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 여기에 대해서 아무래도 탈중앙화 플랫폼이다 보니까 이용자의 데이터를 보호하면서 소스 코드를 열람하고 수정할 수 있다라는 투명성까지도 가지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면에서 코인 시장의 블록체인 기술과도 유사한 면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마스토돈의 발전과 함께 코인 시장의 본격적인 진출, 그리고 SNS 플랫폼 관련 종목들의 강력한 폭등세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테마 종목들에 대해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미리 분석을 끝내놨기 때문에 영상 하단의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관련 종목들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렇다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항상 매수 타점 제시해 드릴 때 눌림목에서 반등 초입 구간에 말씀드렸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기적인 고점권에서는 일단 매수 타이밍 안 드릴 거예요. 이번에 매도하셔라 말씀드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현금 보유하시면서 조정 주는 과정에서도 매수 타이밍을 드리지 않았던 이유는 아직까지도 단기적인 고점 라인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조정을 받는 경우에, 그리고 한 번 더 바닥을 다져주고 양봉 뜨면서 반등 초입 구간, 이쪽 타이밍이 매수 타이밍이지 지금 시점에서는 일단 관망하시면서 나머지 현금 비중들로 SNS 관련 코인이라든지 것들에 대한 순환매 테마를 이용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도지코인은 현재 시점에서 관망 포지션 유지해 주시고요. 후속 매수 타점 뜨는 경우에는 한 번 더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기본적인 코인 시장은요, NFT, 메타버스, smart contract나 뭐 간편결제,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이런 장세에서는요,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이 무엇인가, 이런 기본적인 고민과 함께 공부하시는 만큼 이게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시장입니다. 기본적인 차트 패턴들, 호가창 상황들, 거시적인 경제 관점까지도 이런 모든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민하에 과연 현재 시점에서 기회 비용을 고려를 했을 때 가장 빠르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판단 하에서 기본적인 종목 선정이 들어가야 되고요. 종목 선정한다고 바로 매수한다? 절대 안 됩니다. 날카로운 매수 타점을 통해서 기본적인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이루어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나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섣부르게 장대 양봉에서 추격 매수하시다가 그냥 최고점에서 물려버리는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현재 헌트 차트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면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뜨면은 장대 양봉이 뜨기 전에, 급등하기 전에 미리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건데 꼭 급등을 하고 나서 해당 꼭대기 640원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점에서 물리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타점 자체가 높다 보니까 남들 다 수익 보는 상승장에서도 혼자서 고점 매수하시다가 손실 볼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런 식으로 빠르게 상승해주는 종목들이요, 애초에 이런 식의 장대 양봉 뜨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하셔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방금 설명드린 헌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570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오후 12시 42분에 추천 사인 드렸고 정확히 목표 매도가까지 정해드리고 미리 매도를 걸어놓으셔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정확히 오후 2시 30분에 헌트 목표가 도달 전량 매도 수익 매도 사인 남겨드렸습니다. 이렇게 매도되고 나서요, 또 신규 종목 추천드렸고요. 이런 식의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가 이루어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쪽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정확하게 매도 체결되고 나왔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고, 최소한 코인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요, 반드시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싸게 매수를 해가지고 비싸게 매도하는 기본적인 투자 습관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무분별한 장대 양봉 고점 추격 매수들로 인해서 지금 손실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런 분들 너무나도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서 제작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항상 투자라는 건요, 단돈 10원이라도 소중하게 생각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런 것들이 큰 돈이 되는 거고, 단 한 번의 매수 버튼, 단 한 번의 매도 버튼, 이거 한 번씩 누르실 때마다 가족들 얼굴 떠올려 주시고요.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얼굴 떠올려 주세요. 진짜로 장대 양봉 고점 매수 이런 걸로 계속해서 투자금 날리실 거면은 그냥 차라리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 밥이라도 한 끼 사주시고요. 옷이라도 한벌 사입혀 주세요. 반드시 내가 가진 투자금은 있을 때가 소중한 거고요. 잃고 나서 뒤늦게 후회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수익 보고 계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정말 많은 신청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과정에서 질문들 자체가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매수 타점들, 그리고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 같은 것들, 이렇게 반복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요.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의 특성 정도만 파악을 하셔도 정말 놀라울 정도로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게 되실 겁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위해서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드리면서 이전에 추천했던 종목들 수익 도달하고 나서요, 바로 그 다음 종목으로 넘어갑니다. 불과 30분 만에 재차 추천드렸고, 기본적인 신규 추천 과정에서 가장 자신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1차 매수에서 비중 80% 매수하셔라. 목표가까지도 미리 정해드립니다. 미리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 놓으셔라. 정확히 12시 58분에 추천드렸고요. 오후 3시 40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미리 걸어놓았던 금액들 전부 다 체결됐죠. 그리고 나서 바로 신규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실제로 펀디엑스요, 차트상으로 설명드리면은 추세적인 우상향이 지속되던 과정에서 반등 초입 구간에 단기 고점을 갱신하는 과정에서 추천을 드렸고, 정확하게 목표 가격 735원 제시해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 보시면요, 735원 부근 매물 정확히 소화하면서 740원까지 찍고 그대로 내려왔죠. 이런 거 매도를 미리 안 걸어 놓으셨다면 수익 실현도 못하고 그대로 손실 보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미리 걸어 놓으시는 게 중요한 거고요. 항상 강조드리고 어떤 종목이든지 팔아야지 내 돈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도 타이밍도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얼마의 매도를 걸어야 되는지, 고점권 가장 합리적인 가격은 얼마인지 이런 것까지도 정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정보방 보시면서 편하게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확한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인 매도가 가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점심시간이었습니다. 매수하라고 할 때 매수하셔가지고 미리 목표가에만 걸어놓고, 아무래도 평일이니까 그냥 업무 하시다가 자연스럽게 업무 끝나고 잠깐 쉬러 왔는데 매도가 체결이 돼 있더라. 지금 말씀드리는 거요, 무슨 해외 선물 뭐 거래소 뭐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애초에 우리 채널 같은 경우는 선물 거래 절대 하지 마셔라 말씀드리는 채널이고, 그냥 단순하게 업비트 또 현물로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펀디엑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렇게 미리 고점을 알고 매도를 걸어놓을 수 있었냐, 이런 부분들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기본적인 차트상의 패턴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전에 단기적으로 고점 만들고 그대로 무너지면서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 깨지면서 하락했죠. 그렇다면은 재차 상승할 때 이쪽 라인을 다시 맞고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예상이 됐기 때문에 가장 합리적인 매도 가격을 제시를 해드렸던 거고, 절대로 상승하고 나서 고점에서 매수한 게 아니라 상승하기 전에 상승 초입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제시를 해드렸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매에 있어서 절대로 장대 양봉 추격 매수 절대 안 됩니다. 이런 개미꼬시기에서 추격 매수하는 습관을 가지시면요, 이게 한두 번 정도는 수익 본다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 진짜 장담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장대 양봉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 돌아오는 거는 깡통 계좌밖에 없어요. 진짜 다시는 투자하지 못할 정도로 투자금 다 날리시고 나서 후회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진심으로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로 수익이라는 것을 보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영상 제작해봤고요. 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달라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자체가 기본적인 순환매 장세이기 때문에 일단 수익이라는 것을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장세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드시 개인 투자자분들이 영상 보시고 수익에 대해서 극대화를 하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있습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요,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하는지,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기술적인 구간에 대해서 반드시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반드시 업비트 현물 매매 위주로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뭐 코인 선물이라든지 아니면 허황된 수익률을 말하는 건 1000%, 2000% 뭐 이런 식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주겠다? 이런 거 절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로 직장 월급을 통해서 힘들게 돈이란 걸 벌고 있죠. 그렇다면 기본적인 수익을 창출해 나가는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절대로 쉽게 버는 투자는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노력, 땀, 그리고 열정적인 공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반드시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원칙 매매를 통해서 피나는 노력으로 공부를 하셨을 때 이런 것들이 정당한 수익으로서 연결이 되는 거고요. 처음에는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반드시 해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반드시 가족분들, 소중한 분들 생각하시면서 경제적인 자유를 위해서 반드시 해내야 되는 거고요. 이런 원칙 매매로서 투자금에 대해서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늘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해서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현재 정말 많은 수익 인증 남겨주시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런 관련 정보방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댓글 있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뭐 영상 통해서 혼자 공부하셔도 충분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